네, 안녕하세요. 느그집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인사 못 드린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는 느그집 채널을 더 열심히, 예전보다 더 열심히 운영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준비해본 리뷰할 곳은 계양에 위치한 계양 힐타운하우스라는 타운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그곳인데요. 여기의 가장 특징은 지하에 근린생활로 분류가 되어 있어서 주거와 사업자, 그러니까 사업을 같이 누릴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어서 여기를 리뷰를 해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기가, 여기가 지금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한번 안에를 내부를 보여드리면서 인테리어도 같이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일 층부터 샅샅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여기는 모델하우스처럼 꾸며놔가지고 장식이라든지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과 주방이 이어집니다. 주방 공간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아파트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풀옵션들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음, 이거 미니 티비라고 하나요? 이런 것도 있고, 이거는 이제 붙박이 냉장고예요. 근데 아파트는 붙박이 냉장고는 없죠. 여기는 그냥 풀옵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는 에어컨도 일곱 대가 무려 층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바로 옆면에는 이렇게 다용도실로 지저분한 것들 정리해 놓으실 수 있는 거 팬트리 개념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실로 연결되는 공간이 이렇게 아치형으로 문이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포인트로 동, 예쁜 것 같아요. 여기 화장실 한번 찍어주시면 일 층에 있는 화장실에는 욕조는 따로 없고요. 샤워 부스도 없지만 저렇게 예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바로 옆에 작은 방이 이어집니다. 근데 작은 방은 또 특징이 창이 엄청 가로로 길게 나 있어요. 그래서 채광이 좋아요. 채광이. 왜 웃으세요? 어, 그리고 작은 방이지만 되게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작은 침대와 책상이 들어가는데도 보시는 것처럼 넉넉한 공간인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거실 공간인데요. 조심하세요. 여기 계단이 있거든요. 계단 내려오시면 양 옆으로 이중으로 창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장점은 채광이 좋고 어, 공간이 같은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인다는 이점이 있거든요. 집이 좋네요. 여기는 아파트로 하면 이십사 평, 이십오 평 정도의 거실 사이즈가 되는 것 같아요. 얘가 좀 수납에 제가 좀 욕심이 많잖아요. 계단 올라가기 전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있어가지고 조금 여기에다가 수납으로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위로 올라가 볼게요. 따라오세요. 네, 여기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된 방 한 개와 또 다른 방 한 개가 있고, 거실, 아까 그 거실 사이즈만큼의 또 공용 공간이 따로 있어요. 여기가 바로 그 공용 공간인데요. 여기는 만약에 신혼부부라면 티타임 하면서 이렇게 부부끼리 즐기는 공간이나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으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 층에 위치한 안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방 공간으로 꾸며놓은 공간이에요. 양 옆에 공간이 넉넉해서 충분히 두 부부가 생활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이렇게 아치형 문을 따라서 또 들어가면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펼쳐지는데 여기가 너무 잘 해놨어요. 이 시스템 행거도 꽤 사이즈가 넉넉하거든요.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해놔서 되게 넓어 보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안방으로 연결되는 화장실 욕조가 있는데 조정 욕조라고 아시나요? 들어와 보시면은 조정 욕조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반 아파트보다 욕조가 훨씬 넓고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이 나죠.
반신욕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좀 말 오랜만, 목소리 오랜만에 듣네요.
네.
그리고 이 층에 있는 안방 옆에 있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작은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아이들 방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긴데요. 아이들 방도 괜찮고 저같이 부동산을 연구하는 사람이라면 뭐 한 연구 공간으로 좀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떤가요? 여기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부동산 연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셨나요? 여기가 테라스처럼 이어져요, 밖에. 근데 공간이 꽤 커요. 여기는 뭘로 이용하면 좋을까요?
그냥 창고요.
알겠습니다. 나오세요. 그러면 지금 이 층을 보여드렸는데요. 삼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층마다 화장실이 있고 에어컨이 있다는 것이 이점인데, 여기 또 삼 층의 특징은 대형 테라스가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는 이제 깔 거예요. 바닥에 데코 타일을 깔 건데 아직은 안 깔려져 있어서 엄청 넓죠? 한번 나가볼까요? 진짜 넓어요.
우와,
뛰어다녀도 돼요. 캠핑을 진짜 여기다 깔아놓고 고기 구워 먹고, 진짜 그 풀 있잖아요.
우와.
애들 풀. 그거 놔도 될 정도로 너무 커요. 그리고 삼 층은 이렇게 테라스를 마주해서 슬라이딩 도어로 된 작은 공간이 위치하는데요. 빔 프로젝터 설치해서 가족들끼리 영화나 티비 볼 수 있게끔 꾸며놓으면 가장 적합한 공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꾸며놨네요. 미니 소파와 이렇게 couch 놓고 꾸며놨어요. 일 층 화장실이랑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타일이랑 이런 디자인들이 세련됐어요. 그리고 네, 특별한 건 없네요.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계단 올라올 때 이 샹들리에도 어, 좀 특별한 걸 하셨네요. <laughs> 내려갈게요. 제가 아까 그리고 말씀드렸죠. 지하 일 층에 근린생활 용도로 나온 공간이 있어서 사업자를 내서 주거와 사업을 같이 병행하실 수 있다. 가장 큰 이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그 공간을 보여드리러 가겠습니다. 지하로 내려가는 공간이 있는데요. 어, 공간이 꽤 커요. 여기는 한 열두 평 정도 아마 나올 거예요. 이 공간을 이제 사업자를 내서 공간을 쓸 수가 있는 건데 따로 어디에 나가지 않아, 출근을 하지 않아도 지하로 바로 내려오면은 사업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는 정말 특이하면서도 기억에 남는 거여서 오늘 또 리뷰를 하게 됐는데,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이 있어요. 저는 여기가 뭐가 좋을 것 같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공방 같은 거, 케이크나 뭐 이런 예쁜 거 이렇게 뭐 향초나 이런 거 만드는 그 공방하는 분들 있죠, 여성분들.
네. 네네.
그런 분들이 이제 가정주부로 생활하면서 공방 운영처럼 형식으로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다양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사업들이 있겠지만 일단은 너무 활용도는 무궁무진하다. 너무 넓다. 그리고 꽤 넓다. 그래서 이렇게 사업할 수 있는 근린 공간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찾아뵌 느그집은 계양에 있는 계양 힐타운하우스라는 타운하우스를 리뷰해보았습니다. 아, 근데 너무 오랜만이라 뭔가 떨리고 어색하고 재미없게 진행한 것 같아가지고 뭔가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끔 노력하는 느그집이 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계양 힐타운하우스는 지금 분양 중에 있어요. 그래서 분양 가격이라든지 위치, 그리고 정확한 주변의 호재라든지 생활 환경 이런 모든 게 궁금하시면 제가 본문에 남겨놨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느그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